오늘은 서초구 서초동 교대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중추빌딩 사무실 임대차 계약 후기를 소개합니다. 룸 1개, 넓은 ㄷ자 테라스, 냉난방 시설 완비, 편리한 자주식 주차를 갖춘 특별한 임대 사례입니다. 고객님께서는 교대역, 서초역 인근, 전용 15평 이상, 임대료 200만원 미만, 룸 1개와 테라스가 있는 사무실을 원하셨습니다. 특히 맛집이 많은 위치를 선호하셨고 자택 인근 서초, 방배동 매물을 찾으셨습니다. 고객님과 10여 개의 매물을 답사한 결과 교대역 2, 3호선 초역세권, 맛집 상권에 위치한 중추빌딩을 계약하게 되었습니다. 편리한 자주식 주차와 룸, 테라스가 있는 구조를 특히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중추빌딩은 초역세권, 편리한 주차, 룸, 넓은 테라스, 냉난방시설 완비 등 고객님의 모든 조건을 충족했습니다. 오렌지는 고객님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여 신속하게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중추빌딩의 위치, 구조, 편리한 주차시설, 그리고 넓은 테라스에 매우 만족하셨습니다. 특히 ㄷ자 테라스는 업무 공간의 쾌적함을 더해주는 요소로 꼽혔습니다. 오렌지는 계약 후 입주까지 꼼꼼하게 지원하여 고객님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깔끔하게 관리된 화장실과 건물 관리 시스템 또한 고객님께서 만족하신 부분입니다. 이번 계약의 성공 요인은 고객 니즈에 부합하는 매물, 오렌지의 신속한 매칭, 그리고 정확한 권리 분석입니다. 오렌지의 전문성이 고객님의 성공적인 비즈니스 시작을 도왔습니다. 교대역, 서초역 인근 사무실 임대를 원하신다면 오렌지에 문의하여 맞춤형 매물을 추천받으세요. 테라스 유무, 주차 편의성, 냉난방 시설 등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년간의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이 고객님의 성공적인 사무실 임대를 돕겠습니다. 지금 바로 오렌지에 연락하셔서 최고의 부동산 서비스를 경험하세요.